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좋을 다큐멘터리 정보를 전하는 따사입니다. 요즘 너무 덥지 않나요? 매일같이 폭염 경보 문자가 오고 엄청난 더위 때문에 밖을 걷는 게 두려울 정도인데요. 예전에도 이 정도로 더웠나 하면서 진짜 지구가 엄청 뜨거워졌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요. 날은 너무 뜨거워지고 러브버그 같은 괴상한 생명체가 나타나는 걸 보면서 기후위기라는 걸 점점 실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후위기와 관련된 영화를 찾아봤는데요. 2020년에 나온 크리스티 쿠퍼 감독의 작품 청소년 v 정부 기후정의를 외치다. 원제는 Youth vs Gov인데요. 영화가 굉장히 좋아서 무더위로 힘든 요즘 한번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가져왔어요. 이 영화는 2015년 8월 12일 당시 8세부터 19세 사이의 21명의 미국 청소년들이 기후위기 대응에 실패한 미국 연방정부와 대통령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정부가 기후위기 상황을 알면서도 오랜 시간 화석연료 산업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기후 시스템에 대한 헌법적 권리를 침해했다는 이유로 제기한 이 소송은 줄리아나 대 미국 사건이라고 불리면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졌고 기후소송의 교과서로 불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영화는 그 소송의 시작인 2015년부터 2020년까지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화는 6살짜리 꼬마 슈테스카트 마스티네스가 물, 불, 땅, 공기에 감사를 전하는 발언으로 시작하는데요. 이어서 나무를 베지 말고 땅과 바람을 괴롭히지 말라며 노래하는 꼬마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 청소년이 되어 이 소송을 준비하는 모습을 비추죠. 소송의 원고로 참여한 21명의 청소년들은 서로 다른 지역과 서로 다른 문화적 전통 속에서 살아왔는데요. 그들은 모두 기후 위기로 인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루이지애나주에 사는 14살 제이드는 홍수로 집이 잠기는 경험을 했고, 애리조나주 원주민 보호구역에 사는 17살 제이미는 심각한 가뭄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에 사는 18살 네이선은 매년 겨울이면 마을이 서서히 녹는 것을 목격하고 있죠. 어떤 대통령이 와도 기후 문제에 대해 무슨 말을 했건 간에 뒤에서는 화석연료 산업에 힘을 실어주었다며 영화는 역대 대통령들의 모순된 행보를 비춥니다. 그렇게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할 자신들의 미래가 아닌 이익을 우선순위에 두어 기후변화가 기후위기가 될 때까지 방치한 어른들로 인해 자연재해, 건강 악화, 거주지 파괴 등 직접적 피해를 겪게 된 아이들, 그들은 자신들의 권리를 외치며 거리로 나옵니다. 소송에 참여한 아이들은 기후변화를 체감하며 두려움을 느꼈고 무언가를 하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2015년 오바마 정부를 대상으로 제기한 소송, 여기에 화석연료 산업 관련 협회들이 개입하게 되고 그들은 소송을 파기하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소송은 재판으로 가지 못하고 기각 요청, 거부, 재판 중지 요청, 기각, 이렇게 소송을 진행할지 여부를 가리는 심리만이 이어지죠. 영화를 보며 충격적이었던 것은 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어른들의 교묘한 공격이었습니다. 원고 증언 녹화 장면에서 법무부 법정 대리인은 전문가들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들을 남발하죠.
특정 대수층에 관해 공부한 적 있나요? 들판에 쌓인 눈덩이를 측정한 적 있습니까? 강설량의 감소와 맥켄지 수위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나요?
이에 원고 측 대리인은 이것이 증인에 대한 괴롭힘에 가까웠다고 말합니다. 18살 에이버리가 돈을 달라는 게 아니라며 기후변화를 중단시킬 지속력 있는 계획을 세워달라고 말하는 장면을 보면서 도대체 어떤 말을 들었길래 아직 어린 에이버리가 돈을 달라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며 어른으로서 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영화에는 이 21명의 원고를 돕는 어른들도 많이 나옵니다. 우선 이 청소년들을 하나로 엮어준 변호인단의 대표 줄리아 올슨. 그는 2010년 Our Children's Trust를 설립하여 어린 세대를 대리하여 기후 소송을 시작한 환경 전문 변호사인데요. 2011년 나는 미국을 상대로 소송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10살 슈테스카트를 만나면서 이 소송을 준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명의 원고로 출발하여 21명까지 모인 청소년들, 이들의 싸움을 지지하고 이들이 채울 수 없는 전문적 영역을 지원하는 어른들, 그리고 영화에 잠깐 나오는데 유명 배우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이들을 지지하는 트윗을 올리기도 하죠. 그렇게 뜻을 모은 법률가들과 청소년들, 그리고 이들을 지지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 기나긴 싸움을 이어나갑니다. 하지만 결국 이 소송은 실패로 끝납니다. 제9연방 항소법원에서 이는 정책적 사안이라며 2대1 판결로 소송을 기각한 것인데요. 4년을 싸웠음에도 재판도 못하고 끝나버린 소송에 아이들은 좌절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편에 섰던 단 한 명의 판사, 스테이턴 판사의 의견서에 주목하는데요.
우리 모두가 기꺼이 동의할 것이다. 노예 해방 선언으로부터 브라운 대 교육위원회 판결까지 91년이라는 너무 오랜 기간이 걸렸다고. 사회 불평등을 다룸에 있어 누군가에게는 1초의 지연도 너무나 뼈아플 수 있다. 그러나 도덕적 우주의 원호가 길지라도 정의를 향해 굽어 있다는 점에 위안을 삼자.
그리고 아이들의 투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 소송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는데요. 현재 미국 50개 주에서 청소년 기후 소송이 진행 중이고 일부 주에서는 유의미한 소송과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2023년 8월 몬태나 대법원은 깨끗하고 건강한 환경에 대한 권리가 기후 피해 대응을 포함한다고 판단, 기존의 화석연료 규제 무시를 위헌으로 선언하는 역사적 판결을 내렸습니다. 2024년 6월에는 하와이에서 청소년 원고들과 주 정부 간 교통부문 탈탄소 합의라는 역사적 합의를 이루었는데요. 이 합의는 향후 20년간 실행되며 전기차 충전망 확대, 자전거 도로 건설 등 구체적인 정책 이행 계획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줄리아 소송은 미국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파급력을 미쳤는데요. 전 세계 60여 개 국가에서 유사한 청소년 기후 소송이 진행되는 계기가 되었고, 네덜란드의 배출량 감축 명령, 독일의 기후보호법 일부 위헌 판단 등 50개 이상 지역에서 법적 기반을 구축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020년 3월 청소년 기후헌법소원이 제기되었는데요. 청소년 기후행동 소속 19명이 탄소 중립 기본법이 국가의 온실가스 감축 의무를 충분히 설정하지 못해 미래 세대의 환경권을 침해한다는 내용으로 제기한 국내 최초 기후소송이었습니다. 이 사건과 유사한 세 건이 병합되어 총 255명의 원고가 포함되었고 어린이와 태아도 함께 참여한 이례적 소송이었다고 하는데요. 2024년 8월 헌법재판소는 이와 관련하여 일부 조항을 헌법 불합치 결정했습니다. 이는 아시아 최초 헌법재판 승소 사례라고 하네요. 영화에 나온 줄리아나 소송은 2020년 좌절 이후에도 일부 수정 후 재청구하며 이어졌는데요. 2025년 미국 대법원의 심리 거부로 사실상 종결되었다고 합니다. 비록 이 소송이 최종적으로 법정에서 패했지만 청소년이 법적 틀 안에서 국가와 맞설 수 있다는 강력한 사례이자 기후소송의 교과서로 남게 되었죠. 이 영화의 감독 쿠퍼와 관련해서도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어 살짝 살펴볼게요. 크리스티 쿠퍼. 그는 과학자에서 다큐 감독이 된 인물이에요. 유럽에서 연구활동을 했던 쿠퍼는 과학자의 작업이 실제 삶과는 연결되지 않는다는 한계를 느끼고 다큐멘터리를 공부하여 과학, 환경 이슈를 사람 중심의 이야기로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과학 관련 영상 콘텐츠를 만들던 쿠퍼는 젊은 기후활동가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이 이 줄리아나 대 미국 소송을 시작하자 이를 카메라에 담기 시작하죠. 그렇게 2016년 봄부터 약 4, 5년에 걸쳐 소송의 진행 과정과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담은 쿠퍼는 2020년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 청소년 v 정부 기후정의를 외치다를 공개합니다. 그렇게 공개된 영화는 미국 최대 다큐멘터리 영화제인 뉴욕 다큐멘터리 필름 페스티벌에서 2020년 공식 상영되었고 미국 워싱턴 DC 대표 환경 다큐 페스티벌인 DC Environmental Film Festival에서 2021년 공식 상영되는 등 전 세계 48개 이상 영화제에서 상영되었고 24개 이상 관객 및 심사위원상을 수상했습니다. 점점 더 더워지는 여름, 점차 짧아지는 봄과 가을, 그리고 옛날에는 하늘이 뿌옇다며 가볍게 치부했던 대기질은 이제 미세먼지 농도를 늘 확인해야 하는 일상의 심각한 문제가 되어버렸죠. 영화에서는 500년, 1000년마다 일어나던 폭우가 이제는 너무 잦아졌고 1970년대까지는 약 23일이었던 화재 발생일이 이제는 120일 안팎이라는 현실도 나옵니다. 어른들의 선택으로 허리케인, 극심한 가뭄, 산불 등 감당하기 어려운 세상을 물려받게 된 아이들, 책임지지 않는 어른들로 인해 스스로의 미래를 위해 싸워야 하는 아이들. 법정에서 15세 소년 파이퍼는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에겐 선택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전국의 청소년에게 자유를 누릴 근원적 권리를 빼앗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이들과 나라의 번영을 지키기 위해 싸우시겠습니까? 어른들의 책임을 묻는 질문과 함께 영화는 인종차별 철폐를 외치며 죽는 순간까지 미국 시민권 운동에 앞장섰던 마틴 루터킹 기념비에서 사진을 찍는 아이들을 비춥니다. 그리고 노예제 폐지에 공헌했던 대통령 링컨 조각상을 구경하는 아이들을 비추죠. 그리고 파이퍼의 마지막 말이 나옵니다. 전국의 아이들에게 힘을 합쳐주세요. 제게 힘을 합쳐주세요. 우리는 부끄러운 행동을 하는 이에게 역사가 당신을 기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아이들의 목소리와 함께 영화가 우리에게 어떤 어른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묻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영화의 마지막, 소송에 참여한 딸과 다른 입장이었던 베렛의 아버지는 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노력할게. 더 많이 알고 배우도록. 자신들의 미래를 위해 목소리를 내고 쉽지 않은 싸움을 하는 청소년들을 보며 미안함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 책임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는 영화. 무지했던 나의 생각이, 무심코 했던 나의 행동이 다음 세대의 삶에 치명적일 수 있음을 느끼며 더 많이 알고 배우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영화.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 청소년 V 정부 기후정의를 외치다 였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다큐, 흥미로운 인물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